와, 이 색감 보이세요? 진짜 미쳤습니다. 달콤한 무화과에 상큼한 레몬, 시트러스 덕후라면 무조건 한 번은 먹어봐야 할 디저트인데요. 맛의 밸런스, 비주얼 구성, 그리고 디테일한 완성도까지 단순한 맛 평가를 넘어서 어떤 게 특별한지 여러분도 파티시에 시선으로 보실 수 있도록 쉽게 풀어드릴게요. 무화과 레몬 타르트의 진짜 포인트 3가지. 우선 맛의 밸런스입니다. 요즘 제철인 무화과는 단맛이 은은하고 수분이 많죠. 여기에 레몬을 더하면 단맛과 산미가 완벽한 균형을 만들어줘요. 이 타르트는 그 조화가 정확하게 맞았는데요. 안쪽에 레몬 커드가 산미를 끌어올리고 무화과의 달콤함이 그걸 부드럽게 감싸줘요. 타르트 반죽이 생각보다 달았던 게 조금 아쉽긴 한데 그거는 제가 파티시에 직업병이 있어서 그런 거고 일반적으로는 크게 아쉽지 않을 것 같아요. 그래서 시트러스 계열을 좋아하신다면 이건 레몬의 맛을 제대로 느낄 수 있는 조합인 것 같습니다. 달콤함보다 상큼함이 먼저 오는 디저트. 이거 한국에서 흔치 않거든요. 이 카페는 공간 구성부터 되게 인상적인데요. 입구에서 바로 케이크가 다 보입니다. 오늘의 주인공은 디저트다 라고 말하는 배치죠. 공간도 오픈형이라 햇살도 자연스럽게 들어오고요. 그 빛 아래에 무화과랑 레몬 이런 과일들의 색감이 진짜 이쁘게 보입니다. 또 비오는 날엔 다른 감성으로 바뀌겠죠? 이게 단순히 디저트를 먹는 공간이 아니라 이 디저트를 바라보는 감정까지 디자인된 공간이에요. 이런 게 바로 카페의 콘텐츠가 되는 거죠. 단순히 디저트와 커피만 마시면서 좀 수다나 떨어간다? 센스 있는 사람들은 이런 공간 배치에도 신경을 쓰기 때문에 이런 걸 받으면 어디 가서 아는 척하기 딱 좋은 거죠. 가장 흥미로웠던 건 이 위에 올려진 레몬 슬라이스예요. 저는 솔직히 레몬칩이었으면 더 좋았을 텐데 싶었어요, 처음에는. 그런데 곰곰이 생각해보니 사장님의 의도는 이 갓 썬 생과의 생동감이었을 수 있겠더라고요. 촉촉한 레몬이 주는 투명한 느낌, 그게 햇살이 드는 공간과 어우러져서 살아있는 디저트처럼 느껴졌어요. 다만 타르트의 접지 부분이 이 앞으로 조금 노출되어 있었는데요. 이런 점이 조금 아쉬웠습니다. 이런 세밀한 마감이 손님이 눈으로 느끼는 완성도에 영향을 주니까요. 그래도 전체적인 밸런스는 정말 좋았습니다. 가볍고 라이트한 크림 덕분에 끝맛이 깔끔하게 떨어져요. 오늘의 무화과 레몬 타르트, 시트러스 파라면 한 번쯤은 꼭 경험해봤으면 좋겠는데요. 다음에 이 카페를 방문하신다면 무화과와 레몬이 만난 이 조합 꼭 한입 천천히 음미해보세요. 그리고 혹시 압도적인 인테리어로 분위기를 잡는 카페 좋아하시나요? 제가 그런 카페도 가봤는데 처음에는 정말 미술관인 줄 알았거든요. 거기 갔던 영상도 옆에 띄워둘 테니까 이어서 보시면 되고요. 어디 가서 파티시에처럼 아는 척하고 싶다, 구독하시면 제 파티시에로서의 시선을 모두 보여드릴게요. 그럼 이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